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용히 십자가 앞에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묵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6장 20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성전에 매여 계시지 않으십니다. 하늘의 하늘도 감당할 수 없는 분을 땅의 성전이 모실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성전은 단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두신 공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성전에만 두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람의 통제 아래 두려는 교만이고 성전을 축복을 얻어내는 수단으로 만들려는 그릇된 시도입니다. 그럴 때 성전조차 우상의 신전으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지으신 만물 위에 충만하십니다. 솔로몬은 백성 앞에 선 왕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입니다. 그가 단 위에 오른 것은 백성 위에 서기 위함이 아니라 회중을 대표해 하나님께 무릎 꿇기 위함입니다. 바른 지도자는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자, 곧 자신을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는 자입니다. 가정과 공동체에서도 권위를 내세우며 가르치려 하는 대신 먼저 주께 무릎 꿇는 것이 더 좋은 본이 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주께서 지켜주시길 간구합니다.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셔서 성전을 거룩하게 하신 것처럼 다윗 가문의 영원한 왕권에 대한 약속도 이루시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을 이룰 전제는 왕의 몫입니다. 언약은 한 편이 아니라 양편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성취를 구하기 전에 약속대로 순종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전은 사람이 자기 욕망을 이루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시는 곳이고 죄를 돌이키고 돌아온 이들을 치유하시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 초동의 가족들도 말씀의 통치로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는 참 성전이 되도록 힘씁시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은 변치 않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 신실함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다만 변하는 건 우리 사람입니다. 스스로 변한 모습에 실망도 하겠지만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참으시고 기다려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서슴지 말고 주께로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보내십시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